사팟 좋습니다.
우리는 둘이 같.
갑시다.
이렇게 우리 <laughs>
우린 이인이다. <laughs>
둘이 되었다. <laughs>
오케이. 도핑 완료.
준비 완료. 그냥 너도 코, 코인 뭐지 정마반 쓸 생각하고 그냥 일각부터 들이박고.
어, 그러려고. 나 일각 다 쓸 거야, 여기서 그냥.
야, 내가 내가 아, 어 뭐지 암속성이니까 네가 올라가. 내가 명속성 내가 깨. 어 그래 네가 다 깨.
아씨, 힘들어.
야 원래 원래 플리가 밑에 거 깨는 거야.
아, 그래?
바로 간다.
야, 일각까지 안 써, 안 가도 되겠는데?
아, 나 대신 나 코, 나, 나 그거 써야 돼. 정마 써야 돼. 나 정, 됐어.
그래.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아이, 그냥 귀찮아, 씨.
어. 야, 내, 내가 홀딩 할 테니까 너는 그냥 바로 나 쓸 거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 큐빅 쓸 거야. 잊지 마. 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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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끝. 날 쓸걸?
어, 죽었어? 어, 죽었네.
끝났어. 어. 끝났어, 끝났어.
죽었네.
야, 우리 일 등이야. 우리 일 등 맞지? 어, 우리 일 등이야. 아싸, 일 등. <laughs>
얘라. <laughs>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훌륭한 젊은이들이 이렇게 많은 뭐가 있겠?
야, 거봐. 니 버프 두 개로 벌써 딜 끝났어. 어. 요거 세 개 쓰고 끝났어. 아, 삼 팟 느리다. 삼 팟 일 하자.
일각이 효율이네, 시간.
아, 삼 팟 일 하자. 뭐하냐, 삼 팟.
아니야, 우리, 우리 그 관종짓 하지 말자.
아, 그래.
우리끼리 그냥 조용히 있자.
오케이, 오케이.
내가 위에 두 개 보고 있을 테니까 네가 와서 죽여.
니가 바로 위쪽 봐줄래? 내가 일단 아래쪽 정리하고 갈게.
아, 위에 보고 있을 테니까 어, 정리하고 올라와.
어. 말 안 돼도 걱정 마. 나 지금 메가드릴 바로 써버리면 되니까.
이것도 밀어.
여기 일단 슈르르 어그로 끌고. 오케이. 다음에 여기도 슈르르 하나. 됐다. 거기 죽었고, 여기 끝났고, 끝. 됐어.
아유, 바리 캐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응, 끝. <laughs> 여기 드릴, 드릴로 그냥 정리해야겠다. 스킬 아껴야 되니까.
내가 홀딩 해줄 테니.
Yes.
아니다. 아, 아니다. 이거, 그럼, 야, 이거 기다렸다 가자.
왜?
나, 서- 내가 위에 아그네스 내가 홀딩하게, 그, 기다렸다 가자.
어. 그럴까?
나 circling cool 기다리기.
아, 오케이, 오케이.
크빅을, 아니다. 그러면은,
아니, circling만 하면 돼. 어차피 내가 바로 풀컬 깔 거니까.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기서 크빅을 쓰고 가자.
오케이.
일부러 창성 들었다. 지속시간 늘리려고.
아래 준비. 오, 오, 너, 나 너무 빨라. 나 너무 빨라, 씨. 아, 장판 깔걸. 그럼 딜 더 나오는데.
아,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장판까지 깔았으면 나 딜 훨씬 올랐을 텐데. 까비.
아, 크빅 사 레벨 줄었네. 아이, 잘못.
아니야, 그래도 십오억 나왔어. <laughs>
아이, 에이,
나 지금 도핑도, 이거 지금 투암포도 안 먹은 건데.
에이, 에이, 뭐야, 도핑도 제대로 안 해? 미쳤어?
아니, 니 버프면 그냥 바로 끝낼 줄 알았어.
미쳤어?
야, 귀찮게 더 구할 필요 없겠다. 그냥 둘이 가자, 앞으로.
야, 둘이, 둘한테, 우리 둘은 한의가 있어.
아, 그래?
<laughs> 야, 어?
<laughs>
최소 두 파티가 있어야 더토를 할 수가 있는데.
아, 아니, 그러니까. 그, 아니, 그러니까, 가는데 우리는 파티로 가지 말자고.
아, 아, 아.
아우, 골카 왜 이렇게 잘 나와?
그 전에는,
야, 골카가 더 많아.
뭐, 그러네.
골카가 더 많아.
한, 어떻게, 어, 나 낄 수 있어. 나시야. <laughs>
레베카.
아, 싱겁네. 뭐야, 여태까지 왜 쓸데리 없는 두 명을 껴간 거야?
오케이. 갑시다. 씨, 얘가 안 죽었어.
아이, 그냥 창성 끼고 할래.
그래?
저 크빅 두 개 준다고 못 죽인 놈들도 아닌데.
크게 막 관련, 저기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루크에서는 큰데, 여기선 크지 않아.
아하.
아이, 여기서, 아니야. 아이, 야, 아이, 잠깐만. 내가, 이러면은 내가 홀딩을 못, 아이, 풀컬 깔고 넣어.
아, 그래?
이렇게. 아, 근데 그거 너 펀치 맞기 전에 죽잖아, 이거.
어.
팡팡 가자. 이번엔 팡팡팡 가자.
팡팡으로? 오케이.
잠깐, 나 스위치.
아니, 그런데 내가 잡몹 처리하려고 저기 하다 보니까.
기다리면 되지. 어? 전방에서 기다렸다 가면 돼.
오케이, 알겠습니다. 까짓것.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우, 요거 씨. 스위칭할 게 많아. 이래서 샤인텔이 필요한 건데.
어,
뻥. 어우씨, 무적.
어, 어. 안 보여. 어딨냐?
그러니까.
<laughs> 일단 그냥 가보자. 어차피 뚫고 가야 되는데, 여기.
오야, 그래도 일직선이야.
어차피 가야 되는 길이야. 하고, 여기 죽이고서, 내가, 아니야.
두 개째인가?
내가 죽이면 돼.
잠깐만, 나 이거 쇼타임까지 쓰긴 썼는데 조금 기다려야 돼.
그냥 기다리면 돼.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고!
풀컬 깔고 팡팡팡.
어잉. 어, 쉣.
어? 두 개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두 번밖에 안, 맥클 네.
<laughs> 어머나. 어머나, 젠장.
<laughs>
와, 저쪽 빠른데?
어, 이클.
그러나 우린 이크를 했으니까 상관이 없다.
아니, 나 스위치도 안 끝났어, 이씨. 나 스위치 안 했어, 이씨. 스위치 안 했다고, 이씨.
그냥 가. 어차피 부화장 가야 돼. 어차피 부화장이야.
아, 부화장 가야 돼?
어.
야, 어딘지 알, 그, 우리 그거,
사부, 사부, 맞다. 사부. 각 부화장.
우리 여기, 사분데 여길 왜 내려왔어, 그럼?
그러니까. 없는 팟 이 부? 일단, 일단 빨리 잡고 가자. 엄마야. 아씨, 우리 없으면은. 오, 우리 간부다.
예.
오케이, 우리 빨리 와.
사실, 이미 이클 해놓음. <laughs>
그런데 우리 간부라 가야 돼, 무조건. 아, 야, 야. 어우, 씨.
저 탑승하거나 무적 상태하면 안 들어가지.
그런, 그런가 봐.
나와, 이 자식아.
어. 아, 그렇네. 저기구나.
내가 홀딩할 테니까 빨리 풀고 때려. 풀고 때려. 풀고 때려.
네.
풀고 때려. 풀고 때려. 죽어 있는데? 아, 때린 건가? 이거 힐 못하고 그냥 움직여야 돼.
Yes. 으.
아, 한 번 이때 힐이다.
맨 위에다.
좋아, 이.
오케이.
보자.
프레시디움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아이, 뭐야. 이거 레이드 맞아?
<laughs> 아, 근데 저쪽 삼 파 지금 튕겨가지고.
아저씨.
왜?
아저씨.
왜?
윤구 아저씨.
뭐, 화상 가?
윤구 아저씨, 다음 주 토요일에는 칠 대 삼이라고?
어?
다음 주 토요일 칠 대 삼이라고?
어?
지금과 비교할, 야, 내가
실제?
여기까지 와서도 서류 처리가 끝나질 않습니다.
찾아봤는데, 용축 레벨이 육 레벨인가 칠 레벨이 차이가 나도 칠 대 삼, 그러니까 칠 대 삼 꼈을 때랑 칠, 그 칠 대 삼 아닐 때랑 지능이 마을 지능 기준 한 팔백인가 차이 나고 용축이 한 육, 칠 레벨 차이 나도 칠 대 삼이 인던, 그 던전 들어가서 지능이 육, 칠백이 더 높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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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구만.
기대해라. 다음 주 토요일이다. 다음 주 토요일. 모든 것은 준비돼 있다. 시간만 흐르면.
칠억, 칠억 육천, 육억 구천, 육억 이천 이렇게 들어가네, 딜이. 아까 에게느한테. 그리고 첫 번, 아니, 두 번째 에게느가 그렇게 들어갔고, 첫 번째 에게느 잡았을 땐 퓨코 이십일억 뜨네.
여태까지 진짜 염제 카이처든 뭐든 왜 데려갔냐. 딜지분에 어?
아, 그러니까 데려갈 필요가 없어, 이제 진짜.
때만, 때만 꼈어. <laughs> 쓸데없는 인기만 꼈어.
아니, 필요가 없어. 이 두 명이면 끝나는데 뭐, 이미.
아니 아까도 그 나 토그 때릴 때 나 딱 딜 들어가면서 토그 피 보는 순간 육십 줄이었어.
훌륭한 젊은이들이 이렇게 많은
처음 딜 딱
어.
걱정할 게 뭐가 있겠?
박히는데 때 보니까.
오! 야!
나 그, 그러면은
거짓말 안 하고 지금 내가 <laughs> 보고 있는 이 마도, 내 고매미 마도랑 세팅 완전 똑같아.
어디 마도? 귀여운 사람아?
지금 맨 아래 싱글이라고 있는 마도.
네, 걔도 너도 위영 삼 셋에 아니 그거야?
어, 어, 맞아. 어, 완전 똑같아. 오, 이제, 어, 소름 돋는다. 나인 줄 알았어, 나 순간.
감히
저거, 그리고 내가 지금 아바타 바꾸기 전에 그 세팅도 똑같아. 백기 세팅.
이
어, 이걸로 안 끝나?
아, 아저씨 여, 그 들어, 그 버프 들어가기 전에 팡팡팡 한 것 같은데.
그렇군.
나의 노래를
내가 그럼 먼저 벽에 입- 입구 전에 수빅을 쓸게.
아무도 신의 뜻대로.
듣지 마. 들어가! 지금이야! 팍팍팍.
그렇지. 이래야지.
그렇지. 그렇지. 뭐야, 우리 이클 했는데 아직 일클이야?
억지로 붙여놓은 훈장이 너무 많아서 몰래 떼어버렸다.
우리가 이클 했는데?
응.
아이고, 너무 격, 어? 격의 차이가 나서. 뭐야. 아, 이제 그 한 명 튕긴 사람이 이제 튕겼나 봐.
어, 한 명이 튕겼는데 너무 안 들어와가지고. 근데 저거 오 분 정도는 기다려주지. 이, 삼 분 정도 기다렸다가 안 와가지고 그냥 바로 내쫓네.
아니? 이, 그래, 이, 삼 분 정도 기다렸으면 충분히 기다린 거야. 그 정도면은 뭐, 튕겼, 어.
그런가?
한 일, 이 분도 아니고 한 삼 분 정도 기다린 거면 충분히 기다린 거야. 그 삼 분 정도면은 거의 튕겼을 수가 아니.
응. 아, 어쩔 수 없지 뭐.
아.